이거는 연기를 하는 이 핵입니다. 그래서 좀 쉬다가 저런 거 보이지? 이거 이렇게 이걸 지금 안 섞여 이걸 갖다가 점 두 개 딱 찍고 쳐요. 그거 다 입고자 있는 거야. 이 배선자도 이렇거든요. 이걸 여덟 팔로 이래 많이 합니다. 배선 이렇게도 합니다. 여기나 이거 같은 거거든요. 거기 이 구자인데 또 삼각형 해놨네. 저 예서에 보면 이걸 또 다 삼각형 많이 해놓거든요. 그러니까 행선대도 저런 걸 알아야 이렇게 해서는 거라. 그 이 노아의 방주 알지? 그 한자하고 서양하고 관계없는데 왜 배에다가 이거 다를 자 아닙니다. 배주자입니다. 이게 배주자.
네.
배주자 이것이 이것도 빼고 다른 자 써놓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러다가 이같이 이래 해야 되고 어떤 데 여덟 팔 해놓고 근데 이건 또 이렇게 모이긴 하네. 예. 이 여러 가지 모양을 쓸 수 있는데 요걸 이제 예서나 서체 쓰다 보면은 저 전선이 또 요래 해놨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여덟 팔자거든요. 여덟 명이 입이란 말이야. 노아의 방주 8명 탄 줄 알아요?
<laughs>
동양에서 왜 알아?
이 배는 큰 배를 나타내요. 8명 이상 타는 배. 그보다 작은 배는 배주 요거잖아요. 배주. 2명 탔잖아요. 젓는 거 하나 있고, 요 한 명, 요 한 명 탔잖아요. 그 점해난 배, 그 조각배. 조각배 요 달하고 닮았잖아. 예. 그래가 같이 쓰는 거야. 그게 다를 점은 서 있어도 이런 데서는 다를 점만 써놔보거든요. 평소 쪽에는 생략법을 썼던다, 이가. 그런데 옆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아, 이거 배선다. 이래 아셔야 되니까. 그래, 일반인들은 어려운 거라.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니까. 근데 알아가 깨달으면은, 와, 참 재밌네. 이런 게 나오는데, 모르는 사람은요, 아이고, 세상에 지금 놀 게 얼마나 많은데, 이 좋은 시간에 그 불꽃이 한다고 그니까. 아이고, 수고한 사람, 이하고 욕하고 있지. 이 맛을 알면요, 그래, 많이 나오잖아.
제가 더 놀랐어요.
아니, 발자국 소리도 없고. 뭐 심취해가
진짜 집중해서 쓰시네.
배치도 할 때는 놀잖아.
요런 거 우리 유 할 때 썼지요. 민초 유 할 때 다 거기 급이라. 이 끊어지는데 또 연기 싹 뛰게 해주고요.
예.
요런 맛을 알면은 서면서 본인이 이 스릴을 느껴요. 탁 올라가면서 여기서 또 그죠? 즐겨야 돼요. 서면서 탁 몸을 내가 기술인 하듯이 즐겨야 됩니다.
열심히 하지 마시네.
이렇게 빨리 쓸라까지 마시고.
언제 가을 이제 출품하려고. 가을이 여름에는 없잖아.
또 그리고 보십니다. 아이, 말 한 번 하고는 <laughs> 앉아서 쓰다 보니까 이게 멋있어 갖고 내 그래가 없다. 여기서 보니까 이게 처진 것 같이 보이거든요.
예.
우리 처진 거 아니지? 맞네, 처졌네.
처진 거 맞아요.
예. 그러다 이것도 오목 볼록 돼 있거든. 두 번 끄는 것 같은 느낌 나지.
예.
그거는 신경이 같은 신경 보는 게 100% 나오네.
자, 이거 나오네. 6필인데도.
음.
그래?
이것이 이건 생자.
아,
이 끊는 거 생이 돼보다. 근데 요래 풀면서, 아, 있구나 하고.
그리고 치료도 또 요양급 받으라 했지.
제 줄게 있었거든.
이렇게 DBJ 됩니다.
그래 몇 달 이래 지금 지금 이래 다 좋은데 아니 현금이 지금 혜택 받는 사람 다 너무 안 나오는
그러니까 90%.
90%가.
정도가 같으니까 방향 틀리겠지.
예.
이거 거리가 있노? 이 왔는데 이걸 이렇게 해갖고.
근데 보통 5년이 넘었잖아. 관계 12년, 22년, 20.
그러면
좀 일찍 먹으면 좀 쫓겨났을
쫓겨났다고.
우리 아들은 15살 될 때,
이건 우리 S자 왔다 갔다 해주면 됩니다.
예.
이 현자가 천지현황 할 때 나오지. 근데 천자문 다른 책에 이 자가 없는 게 있어요. 예, 현자가 없이.
태어날 때부터 20년 해갖고 다
천자 맞는데 왜 다른 자를 써놨지?
저기 뺐고 다
그때는 당현종 때, 예?
집이 있어. 아니 태어났을 때는 없었는데
청나라 때 현용생가 그때는 현자 못 쓴 게 있거든.
네가 다 데리고 있어.
임금의 이름이 현자 나올 때는 모든
음.
그러고 이제
사람의 이름, 백성의 이름, 예?
아들이 지금
시의 문장에 현자 나오면은 섞으면 사형시킬 거예요.
나이를 먹는데
<laughs> 옛날 우리 그 각하 그거 안 하고 박정희 한 불렀다가는 잡혀간 사람 많은 건 똑같아요.
보통 22살 뭐 이죠.
그 정도로 지금이야 뭐 노무현 어떻고 뭐, 예?
그러니까 왜 이리만 나지 싶어.
물태우
자막이
글쎄,
뭐 했었는데,
대통령도 아니고 윤입니다. 윤.
예.
윤.
14만, 60,
지금 북한은 그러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딸내미 이름을 못 쓰게 하잖아, 지금.
안 되게 냈는데 40, 뭐, 40, 40.
독재, 전제 국가에서는 어쩔 수 없지.
임금도 특색 있게 외자로 전부 다 도, 산, 뭐 이래가지고 한자씩 딱 해야 돼.
음.
이것도 요래 치고 받는 거예요. 요래 하면서 요래 치고 받느냐, 요래가 돌아가 이렇게 엎어오느냐, 다양한 기법들이. 또 삼수는 또 나왔지. 예. 여기 한 장 닫은 겁니다.
언니가 됐거든.
갈긋자.
언니도 가다 이제 내걸 지금 해주고
이것도 닫은 겁니다.
해주고 있더라고.
선생님이랑
요쪽으로 쭉 올라간다.
돈
스승서자예요?
예.
음.
법사네.
이쪽 길고 짧게 해놨지.
아,
이것도 했는지 빨리 나오는 거 아닌가?
그거 뚫잖았어.
그 내려가는 거 그냥
요 굵고 요 가늘고 이 위하고 이 분리시켜 놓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언니 빨리 해.